아, 일 년 동안 그 변우택 이사장님과 최돈애 재무국장님 또 신재미 사무국장님 참 고생 많이 하셨습니다. 그래서 예, 감사 우리 전인주 감사님하고 어, 우리 변우택 이사님 사무실에 가서 이렇게 감사를 받습니다. 했는데 워낙 섬세하게 잘 해놨어요. 그래서 예, 여러분들 보다시피 지금 육 페이지 보면은 에, 회비 수입이 오백육십이만 원, 에, 또한 찬조금이 백구십만 원, 기타 수입이 육백팔십삼만 천십일 원 해서 천사백삼십오만 천십일 원, 지출이 에, 천만 삼십오만 이천오백십 원에서 에, 이월 잔액 오백칠십삼만 칠천이백육십팔 원, 현 잔액이 삼백구십구만 팔천오백일 원. 이래서 섬세하게 이렇게 감사가 이 장부를 보는 바에 의하면은 잘 기록을 해놨었습니다. 그래서 에, 이 감사 꼼꼼히 이렇게 해봤을 때 통장하고 맞췄었고요. 그래서 감사 보고를 하겠습니다. 감사 보고서 사단법인 한국통일문인협회 정관 제십사 조 제일 호 감사의 직무 및 제삼십일 조 회계감사에 의거 이천이십삼 년 회계연도 회계감사를 이천이십사 년도 일월 이십사일 명일동 소재 사단법인 한국통일문인협회 이사장 변우택 사무실에서 실시한 결과 적법하게 집행되었음을 확인하였으며 이 사실이 틀림없음을 정의 보고합니다. 이천이십사 년 이월 십육일 감사 김진유 김화인. 네, 감사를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네.